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저번에 봄꽃축제, 여의도 봄꽃축제에 이어서 이렇게 홍대에 왔는데, 홍대 하면 또 핫한 guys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토요일에 핫한 시기에 시간에 홍대에 와 있습니다. 저번처럼 강한 사람들이 홍대는 더 많겠죠? 네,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일단 팔씨름 이기시면 10만 원을 받아가는 거예요. 대신에 패배를 하면 랜덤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네? <laughs> 랜덤 음식을 반드시 드셔야 합니다. 도전하시겠습니까? 네. 오케이, 도전! 네, 여기 잡아주시고 준비 시작을 하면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준비 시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제 랜덤 음식을 드셔야 될 차례입니다. 박스 두 개 중에 골라주시면은 랜덤 음식. 파란색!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네. 빨간색, 오케이. 빨간색. 아, 쿠키가 나왔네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80 10만 원 받아가시는 거고, 대신에 지면 랜덤 음식을 드셔야 됩니다.
아, 예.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시죠. 준비, 시작. 오케이, 오케이. 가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제 랜덤 음식 차례.
뭐예요?
본인이 선택을 해주시면은 이제 거기에 맞는 음식을 드시는 겁니다. 빨간색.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한테 이기시면 10만 원 받으시는 거고, 지시면은 여기에 들어있는 랜덤 음식을 드시는 거예요. 도전하십니까? 알겠습니다. 네, 준비 시작하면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갈게요. 아우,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아, 예. 그러면은 이제 음식을 드셔야 될 차례예요. 어떤 박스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네, 파란색. 네, 파란색은 아, 네, 레몬입니다. 맛있죠? <laughs> 감사합니다. 준비 시작. 오케이. 아싸, 아싸, 아싸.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너무 좋아요.
시작. 우와! 저요? 제일 세시다, 제일. 제일 세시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오.
잠시만요. 일단 저한테 도전을 해가지고 이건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네요. 네.
준비.
네, 좋아요.
시작.
예?
아, 할게요.
<laughs>
준비, 시작!
여러분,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뭐, 가야죠! 이렇게.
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준비, 시작!
네.
약간 힘 좀 빼줘요.
2차 도전을 했어요.
약간 힘 좀 빼줘요.
아이고, 잠시만요. 네. 네. 저는 사실 이런 어린 양들을 학살하는 게 싫어요. 네.
약간 힘 좀 빼줘요.
저는 학살하는 게 싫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네.
아, 왜 이렇게 있어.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네. 준비 시작하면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아, 안 돼, 안 돼.
에? 아니, 남자는 끝날 때가 끝난 게 아니야. 시작.
와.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 좋아요. 하겠습니다. 네. 준비, 시작. 좋아요. 끝날 때가 끝난 게 아니야. 끝날 때가 끝난 게 아니야. 아니라고. 아직 안 끝났잖아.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Ready, go! 오!
오케이!
Okay, my dad's going now.
Yeah.
My dad's going.
Oh, daddy?
Yeah.
Okay, let's go. Okay, oh! Powerful, powerful. Okay. Go! Okay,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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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3, 2, 1! 아자, 아자, 아자! 오케이! 자, 준비, 시작! 와, 진짜 세시다! 와! 감사합니다. 아, 진짜 세네요. 아우, 몸이 좋아요. 시작. 계속, 계속, 계속! 가겠습니다. 가자! 네, 손이에요. 가겠습니다. 네, 준비, 시작. 가자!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계시네요.
아, 그럼요. <laughs> 앞에 사람들 다 연기한 게 아니라고. <laughs> 갈게요. 와, 오케이. 아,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하면 할게요. 네, 준비, 시작. 네, 힘 주시면 돼요. 오! 갈게요, 한번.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준비 시작하면 할게요. 네, 준비, 시작. 오케이, 오케이. 아자! 아, 감사합니다. 준비 시작하면 할게요. 네, 천천히 하시면 돼요. 다칠 수 있어요. 오케이. 준비, 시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오, 세. 자, 시작. 이걸 넘기기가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여길 넘기는 게 쉽지가 않아. 갈게요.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저랑 하시나요? 아니면 아, 저랑. 아, 예. 손이 일단 진짜 크시거든요. 저 손 크기 한 번만 주세요.
아, 손은
아, 이제 제가 위기가 왔어요, 위기가. 준비 시작할게요. 준비 시작. 아, 안 돼, 안 돼. 아, 알겠습니다. 네.
다리로만 씨름.
준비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어머, 어머, 어머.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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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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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가겠습니다. 가자. 감사합니다. 네, 아, 몸이 좋으시네요. 네, ready go and then start. Ready go. 오케이. Go. 와, 살아요. 와, 세십니다. 와. 오케이. 오케이. One. 오케이. Thank you. 1, 2, 3, and then go. 오케이.
You call now?
네. 1.
오! 오! 버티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finish. 어. Thank you. He's strong as fuck. 오케이. 저랑 한번 하시죠. 18살?
뭐야?
여러분 18살이랍니다. 저랑 거의 10살 차이 납니다. 준비 시작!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지금 근육 장난 아니에요, 지금.
힘들어갔다, 힘들어갔다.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오! 오! 됐다! 됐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준비 시작!
오! 오!
감사합니다. 저 말고 다른 분이랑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요?
그래도 저랑 하시겠습니까?
하고 또 하면 안 돼요?
하고 또 해야 됩니다.
아, 그럼 일단 할게요.
알겠습니다.
와! 와! 와!
탐로를 쓰시는 분. 어떻습니까?
강하네요.
어떻습니까?
강하네요.
한 번 더 하시죠. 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안 돼, 안 돼.
좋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근데 이분이 제가 했던 분 중에 거의 제일 세신 것 같긴 합니다. 아, 네. 탐로를 쓰시는데? 나 지는 줄 알았어. 나 지는 줄 알았다고. 아, 무서워. Ready, go, and then you start, okay? Ready, go, and then start, okay? Ready, go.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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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버티는데? 관전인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1, 2, 3, and then go, okay?
Okay.
Okay. Okay. Go!
You better push! You better push! You better push! Damn!
Okay, 박수 한번 주세요. Okay, thank you. Congratulations. 시작. 아, 여러분, 가겠습니다. 여기를 넘기는 게 쉽지가 않아요, 저거를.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게 근데 준비 시작하면 하겠습니다. 제가 할게요. 네. 시작. 오! 슬램 먹겠습니다. 아, 진짜 질 수도 있겠다 지금. 오케이. 이게 내려가가지고 한 번만 더. 아, 진짜. 아, 진짜 힘드네. 와, 몇 판째죠? 와, 드디어 졌네요. 저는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 아, 오! 진짜 힘들었어.